안녕하세요. 아이카츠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저를 좋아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. 어, 이제 유튜브 그만두려고 하는데요. 음, 이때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휴큐 휴큐. 제가 왜 그러냐면 욕설, 저번 계정이 너무 욕설이 참을 수 없더라고 생각만 해도 짜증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유튜브를 그만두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, 의견을 안 들어보고 이렇게 유튜브를 그만둬서 죄송하고요. 음, 그러면 안녕. 음, 여태까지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빠이빠이. 여러분들! 만우절이에요, 만우절. <laughs> 저도 캔디아이스 언니 때문에 만우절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안녕. 다음에도 재밌는 유튜브 기대해 주실 거죠? 뿅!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은 삼 초면 됩니다. 삼 초, 아니 일 초도 안 걸려요. 그러면 안녕. 뿅. 뿅.